냠냠 쭈쭈.
중곡동에 다시 찾아왔습니다. 바로 전에 왔던 15년차 어묵집을 찾은 건데요. 전에 왔을 때 떡볶이는 밀떡과 쌀떡을 섞어 쓰셨고 팥빙수를 비롯해 여러 메뉴들과 특히 삼색 어묵이 특징이 있었는데요. 다시 찾은 가게에는 삼색 어묵 대신 일반 어묵으로 대체되었고 이제 떡볶이는 밀떡만 쓰십니다. 하지만 역시 궁금했던 건 바로 마라 어묵이었습니다. 일반 어묵을 준비해둔 마라소스에 넣고 버무리면 끝! 방송에서 문제를 보였던 마라소스의 농도도 괜찮은 듯 합니다. 전 떡볶이와 마라 어묵을 1인분씩 주문했습니다. 마라 어묵과 떡볶이가 나왔습니다. 떡볶이는 밀떡이고요. 파와 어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마라 어묵에는 소스가 촘촘히 잘 발라져 있습니다. 전에 방문 시 많이 맵고 사실 특별히 맛있다고는 못 느꼈어요. 과연 맛이 단맛이 추가돼서 매운 느낌이 훨씬 덜합니다. 다만 떡이 불을까 조금씩 세로에서 파시다 보니 양념이 배인 느낌은 아니었어요. 어릴 때 학교 앞 떡볶이 느낌이 듭니다. 확실한 건 전보다 맛이 좋아졌어요. 주말에 대기줄이 200m나 길게 늘어서게 했던 마라어묵입니다. 먼저 전 마라를 즐기는 편은 아닌데요. 사실 전 이번이 세 번째로 먹는 건데요. 첫입에 마라향이 확 풍겨오며 묘한 중독성은 그대로인데 미세하게 전보다 매운맛이 덜했어요. 하지만 맛의 차이는 크지 않았습니다. 소스는 남편분께서 정확히 계량해 만드신다고 합니다. 어묵 국물도 나아졌고 잘 먹었습니다. 어묵과 떡볶이를 먹고 나왔습니다. 개인적으로 세 번째 방문이었는데 맵기만 한 떡볶이에서 단맛이 추가되며 훨씬 대중적이 되었고 마라어묵도 제 입맛엔 적당한 매운맛에 마라향이 가하지 않아 호불호 없이 모든 분들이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